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에 관한 명언 5가지를 통해 여러분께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살면서 누구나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지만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힘, 즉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함께 명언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명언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황을 바꿀 수 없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바꾸도록 도전받는다. 이 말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에 압도되지 않고 내면의 변화를 통해 어려움을 극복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상황이 힘들수록 자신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두 번째 명언은 시어도어 루즈벨트의 말입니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이미 절반은 이룬 것이다. 긍정적인 마음과 자신에 대한 믿음은 회복 탄력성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갖고 도전을 시작하면 성공에 훨씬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세 번째 명언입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실패는 성공의 디딤돌이다라고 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결과를 위한 소중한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 명언은 메리 픽포드의 말입니다. 넘어진 자리에 머무르지 마라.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명언입니다. 넘어지는 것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정신이 우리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마지막 명언입니다. 넬슨 만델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이 가장 큰 영광이다. 계속해서 일어서는 끈기가 진정한 성공의 열쇠임을 보여주는 명언입니다. 실패를 극복하고 다시 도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그 과정에서 얻는 성장이 가장 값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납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으세요. 어려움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좌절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회복 탄력성으로 더 멋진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힘든 시기에도 이 정도쯤은 이겨낼 수 있어. 까짓거 해보자. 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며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좌절을 극복하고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여정에서 긍정적인 마음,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멋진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길 응원합니다.